사람들이 핸드폰 들었을 때나 이렇게 색감이나 이런 것도 고려하다 보니까.
난 자수 쓰는 거는 반댈세. 손님이 아까 사오십 대로 넘어갔다 그랬죠. 그 사람들이 인터넷 이걸 신경을 써요? 근데 지금 음식에서 색감 얘기하고 있네.
음,
본인은 양이, 양을 많이 줘서 그 집을 갑니까?
네.
음식이 맛있어서 갑니까? 곱이 이만큼 들어있는, 나 진짜 곱창 너무 잘 들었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남포동에서 가리비, 양곱창, 새우, 가곱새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미술공방 대표 김기호입니다. 저는 십팔 년도부터 지금 약 팔 년 차 가게를 운영 중입니다.
이름이 왜 미술공방이죠?
한자로 만미자하고를 만드는 작업실
주 가게 이름 바꾸라는 게 아니고 가게의 메뉴하고 어울리는지 상호가 생각을 한번 직접적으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직관적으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구백만 원이란 돈이 생기셨어요. 어디다 쓸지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냥 일반적인 가게라면 저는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전기 쪽에도 손도 좀 보고 누수도 좀 잡고 바닥 같은 거 아직 인테리어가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팔 년 전에 인테리어 도망간 인테리어 업자 얘기를 하면서 그걸 좀 해야 되고 화장실도 어떻게 손을 좀 보고 하고 싶은 게 많은데 구백 갖고 돼요?
네. 네. 안 됩니다.
안 되잖아요.
네.
누수란 거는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오래된 건물에 들어간 식당에서 누수가 생기기 시작하면 한 군데 잡는다고 끝나는 경우를 전 보지를 못했어요. 꼭 고쳐야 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전선 쪽 저건 손을 꼭 볼 것 같아요.
저기서 불렀습니다. 네.
딱 불났을 것 같아요. 솔직히 대표님이 지금 인테리어가 끝나지 않고 사기를 당했습니다 말하기 전까지는 들어와서 몰랐어요. 원래 컨셉인 줄 알았어요. 자기 마음에 계속 걸려 있는 거예요. 이게 인테리어는 더 이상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한 심정은 그래요. 그런데 치우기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잘.
요즘 손님들은 되게 위생이나 이런 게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본인 눈에 이게 조금 걸리면 다 다음에 잘 안, 재방문을 안 해요. 박스 저런 거는 가능하면 고객 동선이 아니고 뭐 주방에 어디 위에 칼을 만들든 넣어버리시는 게 좋아요. 인테리어에 손을 대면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그거를 손을 못 댄다고 하면 최소한 고객 동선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없애버리는 게 나아요.
또 그 아무 누구도 사실은 티비 밑에 앉고 싶지 않을 거예요. 술집에서는 대화를 이끌어내는 거지 월드컵에서 와 하던 기억이 아니라면 나, 저 같으면은 이런 건 뗍니다. 저한테 인테리어를 맡기라고 하면 전 전자제품은 다 뺄 것 같아요. 술집에 가서 곱창을 쳐다보고 친구랑 얘기를 하러 온 거지 티비를 보러 온 건 아니거든. 있으면 사람들이 다 시선이 저기로 가요. <coughs> 얘기가 끊겨요. 여기에 좋은 기억이 남을 수가 없, 없지 않을까요? 이렇게 밝을 필요가 있을까요? 술집에? 저 반대로 생각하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손님이 얼마나 없는지 광고하는 거예요.
네.
속에 밝아버리면. 손님 몇, 한 테이블, 두 테이블 있는데 안 들어오게 되거든.
네.
차라리 안 보여주는 게 나아요. 여기를 발라버리는 게 나아요. 저긴 뭘까? 들어가 봅시다. 보통 사람들은 문 열고 들어왔다가 못 나가요. 굉장한 용기거든요. 근데 밖에서 보고 결정을 하는 거예요. 아, 저기 아닌 것 같아. 딴 데 가자. 야, 저기 사람 너무 없다. 본인도 술집 갈 때 그렇게 고르지 않아요?
맞습니다. 사람 많은 곳으로.
장사가 잘 되는 척이라도 해야죠. 팔 년을 버텼으면 굉장히 오래 버틴 거거든요. 어느 가게든지. 여기서 몇 시에 출근하세요, 보통?
세 시 출근.
세 시에 출근해서 뭐 밑작업 하세요?
네.
밑작업을 끌고 나오세요. 밖으로. 보이려면 차라리 밖에서 보일 거면 그런 게 나아.
네.
저 집 사장은 뭔가를 계속한다. 손님으로 자주 갔던 이유는 그거예요. 새벽이나 낮에 그 사람이 곡을 자르고 있어요. 바쁘건 안 바쁘건 삼백육십오 일 안 자고 곡을, 그게 머리에 남으니까 그 사람은 진짜 너무 정직한 사람 같고 너무 열심히 하는 사람 같고 저 가게는 무조건 믿고 싶은 거야.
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나와서 뭔가를 show off를 하려면 제대로 그렇게 show off하는 게 좋아요. 에스엔에스는 그게 올라가야 된다고 봐요, 난. 이런 음식이 맛있습니다. 이게 우리는 어, 가곱새 구이가 있습니다 보다 정성 들여서 이걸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스토리텔링이라고 봐요. 사십 대의 젊은 두, 두 딸을 가진 아빠가 오후 세 시부터 나와서 저녁 손님 곱을 다루는 게 훨씬 더 스토리텔링이 된다고 봐요. 요즘 세상엔. 주방이 조금 끌고 나와요, 밖으로. 요 앞이가 주방이 되면 되잖아요. 요 앞에서 만들면 되겠네. 반찬 뜨는 공간으로 하지 말고 손님이 여기 계시건 안 계시건 유리 하나만 갖다 대도 속에서 곱창을 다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손님이 가장 좋아하는 건 보는 거예요.
네.
내 음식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보는 거. 이 위에 올려주는 거밖에 사실 없잖아요. 칼질을 하는 걸 보여주시고.
음. 네.
사장님이 아니라 전문가가 돼야죠. 사장님으로 그냥 고기 구워주는 사람보다 여기서 소창이 전문가 같이 행동하는 게 훨씬 낫다는 거예요.
음.
손님한테 설명해 줄 수 있는 거. 팔 년 하셨으면 전문가 맞아요.
네.
메뉴는 어떤 메뉴가 좋다 이걸 해라 이렇게 아까 나 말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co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 홍가리비를 별로 안 좋아해요. 먹을 게 없어. 국물 끓고 나면은 아, 나 속은 느낌이 들어요 항상. 가리비에서 국물이 나서 쓰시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음.
가리비 국물에서 시원한 맛이 나서 쓰시는 거예요? 그러려면 엄청 때려 넣어야 되는데.
네. 음.
그럼 이제 이때쯤에 한번 음식을 먹어볼게요. 뭘 제일 먼저 먹어야 돼요 여기서?
여기 이제 염통하고 가리비하고 새우 먼저 드십니다. 제가 이제 처음에도 생새우도 해보고 블랙타이거도 해봤는데 사람들이 핸드폰 들었을 때나 이렇게 색감이나 이런 것도 고려하다 보니까 블랙타이거는 또 너무 싼 이미지가 있고
손님이 아까 사오십 대로 넘어갔다 그랬죠. 그 사람들이 인터넷 이, 이거 신경을 써요? 근데 지금 음식에서 색감 얘기하고 있네.
음, 네,
이게 지금 좀 말이 너무 안 되고 있어요. 이십, 삼십 대 친구들이 와서 사진 찍고 예쁘다 좋다 색감도 신경 쓰고 막 이게 뭘 가, 가성비 좋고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음,
근데 손님, 실제적으로 손님은 사오십 대가 오신다며. 사오, 육십 대까지 그 손님 폭이 넓어지고 있다며.
네, 네,
그 손님들한테는 색감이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은 바로 드시게 하는 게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이 다양성이 더 중요할까요? 집중력이 중요할까요?
음,
어떤 게 중요할까요?
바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집중도.
네.
그분들은 여기서 드실 때 딱 가곱새 구이를 먹었을 때는 가곱새를 원하실 거예요.
네.
새우가 좋아야 되고 가리비가 좋아야 되고 곱창이 좋아야 돼요. 염통 필요 없고 주면 좋고, 저 같으면 염통 나중에 들고 나올 것 같아요.
네.
드시라고.
음.
구워줄 때 이것도 드세요 하고 드리는 게 훨씬 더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깔아놓으면 당연한 거거든.
음.
떡도 지금 안 주고 나중에 젊은 사람들이 왔을 때 떡도 나중에 줄 것 같아요. 버섯도 나중에 들고 올 것 같아요. 야, 한 판 기가 막히게 나왔네 보다. 야, 이거 뭘 계속 덜어주네. 다시 올 때 염통 갖고 와서 더 구워주면 더 좋아하지 않을까?
음, 맞습니다.
서비스 개념으로 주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처음부터 줄 이유가 없어. 대창보다 곱창을 훨씬 잘 다뤘어요. 그리고 난 이 집 곱창 구이면 구워 먹겠네. 이름이 분명히 가곱새 구이인데 얘가 품질이 너무 떨어져요. 난 자숙 쓰는 거는 반댈세. 색감 때문에 넣었다고 하면 그건 사실은 굉장히 초보적인 수준인 것 같아요. 그냥 손님 입장에서 가봅시다. 익혀져 있는 새우인 걸 뻔히 아는 게 올라와서 그냥 한번 구워 먹는 게, 그 데펴 먹는 게 좋아요? 아니면 생새우를 갖다 놓고 이런 걸로 엎어갖고 자꾸 타다다다닥 하다 멈추는 게 좋아요?
네. 후자가 낫습니다.
그쵸. 가리비 지금 익었다. 음. 치즈맛 때문에 가리비 단맛 하나도 안 나요. 치즈가 들어감으로써 좋은 것도 있지만 매운 거에는 어울리지만 가리비의 단맛을 치즈가 다 가려요.
네. 네.
치즈맛부터 나죠.
네.
오십, 육십 대가 좋아할 맛은 아닌데 이렇게 되면 치즈는 넣어드릴까요? 빼드릴까요? 손님한테 물어보는 게 낫고, 얘 빼고 얘 빼고 얘 빼고 얘 빼고 가격을 한번 빼봐요. 육만 오천 원에 나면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곱창 구이도 하실 거래요. 고-, 그리고 곱창 너무 잘 다뤘다니까. 곱이 이만큼 들어있는, 나 진짜 우리 온다고 특별히 잡은 거예요?
저 처음, 봐- 처음 봤어요.
아닙니다.
곱 이만큼 들어있는 곱 먹어본 지가 몇 년 됐어요.
네.
곱창 너무 잘 다뤘어요. 이거는 정말로 이 양반이 왜 이걸 하고 있지?
네.
곱창 구이집을 해야지? 이 생각이 드는데. 대로 곱을 잘 다루면은 곱창집 해야 돼. 가곱새 전골도 마찬가지로 이 곱이 풀린 곱창 전골이면 나는 주저없이 이 집은 또 와. 가격은 얘 이런 거를 잡다한 걸 빼내고 얘를 삼분의 일로 서비스로 줄인다고 해도 충분히 육만 오천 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집은 곱창인 것 같아요. 난 너무나 곱창집이야.
네.
곱창을 너무 잘 다루니까. 한번 메뉴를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낙곱새보다는 좀 덜 달다. 난 낙곱새가 너무 달, 달던데. 메뉴 만들 때 아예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예요?
일부러 조금 느끼함을 좀 줄일 수 있는 전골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우리 왔다고 더 많이 주는 건 아니죠?
아닙니다. 원래 제가 이제 일단 양은 많이 주자.
원래?
왜냐면 옆에 워낙 유명한 곱창집들이 많다 보니까 가격은 조금 더 낮게 하고 양이라도 더 많이 주는 컨셉으로 잡아가지고
음, 그럼요. 본인은 양이, 양을 많이 줘서 그 집을 갑니까?
이렇게.
음식이 맛있어서 갑니까? 기본적으로 맛이 따라가니까 가는 거지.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맛이 있어요. 맛이 있다고. 나는 저 집보다 전통이 안 되니까 맛이 좀 덜할 수도 있으니까 양을 많이 줍니다. 이거는 절대로 컨셉으로 세우지 마요.
아, 네.
맛있다고. 맛있는데 그거를 컨셉으로 해서 남 하나 꿇고 들어갈 필요가 없다고요. 양 빼고도 맛있다고. 그 얘기 해주고 싶은 거예요. 충분히 잘할 수 있다고 봐요. 내장을 잘 다루잖아. 젊은데 내장 잘 다루는 거 오랜만에 봐요.
감사합니다.
진짜로. 냄새 하나도 안 나잖아. 팔 년을 버티셨는데. 뭐 내장을 잘 다루잖아. 내장 다루기 힘들어요. 깜짝 놀랄 만큼 잘 다루셨고, 어, 음식 맛있어요. 소스 같은데 연연하지 마세요. 제 원재료가 좋잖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얼마나 공사했죠?
지금 한 오 일째, 육 일째 저쪽 부분이 어수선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바닥 바뀌니까
주말 어땠어요? 딱 그게 없어졌네. 수족관부터.
수족관이 아예 들어가니까 동선이 이제 짧아져서 이름 편해지고
그러니까 일은 편해지죠. 근데 이거 다 끝난 상태는 아닌데 저도 아까 딱 들어오면서 바닥이 일단 기분은 좋아요. 첫 번째 우리 처음 왔을 때는 바닥이 사실 좀 많이 끈적거렸어. 오래돼서 끈적거리고 cracking도 좀 있고 그랬는데 지금 그게 없어서 일단 깔끔하니 기분이 좋네.
느낌이 어디 해운대 백사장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먹는 느낌 아니에요?
뭐 그건 아닌 것 같아. 백사장까지는 좀 무리, 무리 아니냐. 아니 근데 기분이 좋아. 이거 바닥은 깔끔하고 기분 좋고 뭐 워낙 곱창은 맛있는 집이라서 그거 걱정은 안 하는데
그리고 이제 날씨 이제 추워지면은 아무래도 여름보다는 곱창집이 겨울이 더 잘 되잖아요.
잘 될 거예요.
대표님 최종 목표가 뭐예요?
환경 깔끔하게 바뀐 만큼 손님 응대에 또 최선을 다하고 초심 잃지 않고 이제 오는 손님 끝까지 저희 손님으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될 것 같아요.
아니요.
관두자 여긴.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 구 회 말이라고 포기할 거예요? 요식업계 선배로 딱 하고 싶은 얘기 하나는 서바이벌이 굉장히 중요해요. 버티는 게 중요한데 계속 버티고만 가면 점점 점점 목에, 몸에 독이 쌓이는 거야. 찢어야 돼. 고름이 몸에 염증이 생겼는데 그걸 계속 버티면 버틸 수 있어요. 몇 년이든지 버텨. 근데 죽어요. 그러니까 찢어야 돼요. 어느 순간. 지금 찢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이제 잘 봉합만 하면 되죠. 필요 없는 거 많이 줄이고 버티실 수 있어요.
미술공방
화이팅!